아베 신조 총리가 도쿄올림픽을 완전한 형태로 개최하기 어려울 경우 연기 판단도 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무조건 정상 개최를 한다고 모든 이들이 아니라고 할 때 혼자 yes를 외쳤던 아베의 첫 입장 변화입니다. 그러나 아베가 갑자기 정신을 차려서 연기 가능성을 언급한 것은 아닌 건 당연합니다. 올림픽에 대한 모든 결정권을 가진 아이오씨가 어제 이십이일 긴급 집행위원회를 개최한 뒤 성명을 발표하고 올림픽 연기 시나리오를 포함한 세부적인 논의를 시작할 것이라고 밝히니 더 이상 혼자 우기기 어려워졌겠지요. 다만 올림픽 개최 자체를 취소하는 것은 없다는 아이오씨의 말처럼 연기 쪽으로 거의 결정이 난 상황입니다. 물론 연기를 한다고 해서 아베의 타격이 줄어드는 것도 아닙니다. 아베와 일본의 최근 상황 대응력을 보면 엉망진창의 상태가 될 일 년 연기에 따른 혼선을 잘 해결하면서 내년에 개최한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일각에서는 아베와 일본이 내심으로는 아이오씨가 먼저 연기, 취소를 공표해주길 기다리면서 엄포를 하는 거라고 하는데 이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애초에 자기들은 아무 결정권도 없는 데다가 정상 개최를 지지해달라고 정말 집요하게 트럼프와 영향력 있는 측들의 바짓가랑이라도 잡고 늘어지는 모습을 보여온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엄청난 현재 상황에서도 선수들과 수많은 사람들의 안전과 불편은 염두에도 없고 오직 아베의 머리에는 도쿄올림픽 개최, 부흥 이미지, 지지율 상승, 재선, 헌법 개정 이런 단순 도식밖에 없는 것으로 보이는 이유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트럼프나 외교 관계들에서 아베가 부리던 억지 춘향들이었습니다. 십삼 일 트럼프가 올림픽은 일 년 연기되어야 한다는 의견을 내자 세계적 파장이 커지고 이어 바로 아베에게 전화를 걸어 연기를 재촉했지만 아베는 무려 오십 분이나 트럼프를 설득하기 위해 애썼습니다. 전화 종료 후 트럼프는 그래도 아베 체면을 봐서 올림픽 결정은 아베가 하는 것이라고 말해줬습니다만 아베는 트럼프도 정상적인 개최에 동의했다고 사실과 다른 언플을 했고 이어 십칠 일 열린 지 세븐 정상들과의 화상통화 회의 후에도 올림픽 연기는 절대 없고 극복했다는 증거로 도쿄올림픽을 완전한 형태로 실시하고 싶으며 지 세븐 정상들의 지지도 받았다고 발표했었지요. 하지만 자기만 생각하는 아베에게 인내의 한계를 느꼈는지 트럼프가 한 폭로로 아베는 대망신을 당하고 맙니다. 아베의 거짓말 이후 이틀 만에 트럼프는 지 세븐 정상들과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의 연기나 취소를 논의했다. 그리고 아베 신조도 그 화상회의에 있었다며 앞서 아베가 지 세븐에서 동의를 받았다는 말은 거짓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지 모테기 외무상도 한중일 삼 국 외무장관 전화회의에서 한국, 중국도 일본의 완전한 형태의 개최를 지지한다고 했다고 우겼지만 안쓰러워서 중국, 한국이 별다른 반박을 안 했을 뿐 누가 봐도 완전한 형태라는 것은 지금 상황이 모두 안정화된 이후를 뜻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어제 아이오씨의 연기 검토 발표와 타 국가들에서 연이은 불참 선언으로 아베는 혼자 고집부리다가 타의에 의해 올림픽 연기를 사실상 선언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캐나다가 올림픽 불참을 처음으로 공식 발표했습니다. 캐나다 올림픽위원회는 선수위원회의 지시 속에 연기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캐나다 선수들을 보내지 않는다는 결정을 내렸으며, 연기하는 것이 복잡하다는 것은 잘 알지만 선수들과 세계의 건강 및 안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고 당연한 성명을 냈습니다. 그리고 채 몇 시간도 지나지 않아 호주 올림픽위원회도 만장일치로 불참을 선언했습니다. 호주 선수들은 스스로와 가족, 세계 구성원들을 위해 올바른 선택을 하고 싶어 했다고 발표했고, 또 호주 선수단 단장은 긍정적인 자세로 훈련에 임해왔지만 불확실성과 스트레스는 매우 힘든 것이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수많은 선수들도 괴롭히는 아베였네요. 그리고 역시 같은 영연방 국가인 뉴질랜드 올림픽위원회도 연기만이 합리적인 일이다. 칠월 개막을 고수한다면 다른 옵션을 검토할 것이라며 실질적 불참 의사를 통보했습니다. 영연방 국가들이 채 몇 시간도 되지 않아 연달아 불참 선언을 한 것은 서구를 주도하는 사람들은 이미 연기를 하는 것으로 결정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역시 노르웨이, 브라질, 슬로베니아 국가올림픽위원회도 내년 개최를 요구했습니다. 뭐 사실 트럼프가 연기 발언을 한 이후로 사실상 결정된 것이지만 아베의 집요한 언플에 잠시 소강 상태였을 뿐이었습니다. 이미 세계육상연맹과 미국 수영연맹, 미국 육상연맹 등 올림픽에서 큰 입김이 작용하는 단체들이 불참 의사를 밝혔습니다. 올림픽의 꽃 육상에서 세계연맹 차원에서 불참을 하고 육상과 수영에서 미국 대표가 안 나오면 그게 올림픽입니까? 일본인들끼리 전국체전을 하는 게 낫겠죠. 개별 선수들로만 보면 최근 몇 일간의 사례만 꼽아도 피지에이의 장타자 더스틴 존슨, 보드의 황제 숀 화이트, 세계 펜싱 이 위 막스 하르퉁 등이 있죠. 특히 하르퉁은 독일 올림픽위원회 선수위원장을 맡고 있어 더 영향력이 큽니다. 독일 방송은 한술 더 뜹니다. 독일 국영방송 정치풍자 프로그램 포이테쇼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미련한 고집을 피우는 일본을 풍자했습니다. 도쿄올림픽을 위한 새로운 마스코트였는데요. 온라인을 타고 세계적으로 확산되며 로봇과 벚꽃을 따 만든 미라이토와 소메이티보다 더 귀엽고 적절하다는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급기야 일본은 자국에서 하는 성화봉송 행사에서조차 일 번 주자인 여자 축구선수 가와스미 나오미가 안전상의 이유로 참가하지 않을 것을 밝혀서 일본은 망신을 톡톡히 당합니다. 오늘 무토 도시로 조직위 사무총장은 전 세계적으로 비상인 상황에서 예정대로 강행할 만큼 우리는 바보가 아니다라고 말했는데, 그럼에도 손발이 안 맞는지 하시모토 세이코 일본 올림픽 담당상은 같은 날짜인 오늘 일본 내 성화봉송은 예정대로 진행된다고 앵무새 답변을 내놨습니다. 성화 도착 행사는 무관중으로 하고 성화의 이름은 부흥의 불로 명명하고, 이번 올림픽으로 제이의 재건을 꿈꾸던 일본은 이천십일 년 지진 당시 가장 큰 피해가 발생했던 미야기, 이와테, 후쿠시마 등 세 개 현의 성화를 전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이렇게 아쉽다 고집을 부려도 올해 올림픽은 무산되었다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일본이 볼 피해는 얼마일까요? 에이비씨 뉴스는 오늘 올림픽이 사실상 연기된 것을 전하며 일본이 공식적으로는 백이십육억 달러를 지출했다고 밝혔지만 정작 국가감사에서는 그 두 배 이상을 지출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지적했고, 실제 지출은 약 삼십오조 이상이라는 것이 정설입니다. 일본이 먼저 개최 중지 얘기를 꺼내면 보험금을 지급받지 못할 가능성 때문에 아이오씨 결정을 기다릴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보험금을 받더라도 올림픽 준비에 들어간 전체 비용에 비하면 조족지혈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개최 자체가 취소되는 것이 아니고 연기이니 시설 인프라는 그대로 남아서 손실은 보존되는 것 아니냐는 말을 하지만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새로 건설된 수영 경기장 도쿄 아쿠아틱 센터나 카누 경기장은 연간 유지비만 수십억이고 주 경기장을 포함해서 다른 목적으로 활용할 수도 없는 구조라서 먼지만 쌓이고 유지비, 인원, 금융비용 등은 계속 들어갑니다. 이미 분양이 진행된 도쿄올림픽 선수촌 아파트는 총 오천육백삼십이 가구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입주 예정인데 올림픽이 연기되면 당연히 그때 입주를 못할 테니 분양받은 사람들에게 대금도 못 받고 보상금 지급, 유지비용, 건설비용, 이자 등을 감안하면 막대한 타격이 될 것입니다. 또 관계자 전용으로 지어진 호텔 수만 실에 대한 비용, 이천 대의 버스 위약금, 팔만 명의 자원봉사자를 또 모집해야 합니다. 그동안 들어갔던 홍보비는 모두 매몰되어 버린 것이고, 그리고 오히려 더 클 수 있는 것이 올림픽 특수를 기대해 수많은 관련 분야에서 천문학적 투자를 한 일본의 민간 기업과 단체들은 엄청난 타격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조직위원회의 한 관계자는 차라리 연기보다 취소하는 것이 현실적인 선택이라고까지 말한 바 있습니다. 일본은 도쿄올림픽 효과로 향후 십 년간 관광객 등의 방문으로 활성화되어 삼백조까지 효과가 가능하다고 설레발을 쳤지만 관광객은 고사하고 일 년 연기되는 사이 밑 빠진 독에 물붓기처럼 계속 비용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럼 내년에는 올림픽이 아베가 얘기하는 완벽한 상태에서 개최되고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그건 아베만의 간절한 희망이지 이미 연기가 결정된 순간 실현 가능성은 낮습니다. 내년에 개최된다고 해도 전 종목별, 국가별, 기존에 계획된 각종 대회 운영 일정, 인력계획 등 모든 것이 올림픽과 충돌되어 틀어지기 때문에 혼돈의 올림픽이 될 것은 자명합니다. 아베 정권은 도쿄올림픽을 동일본 대지진의 트라우마에서 벗어났음을 전 세계에 보여준다며 부흥올림픽이라고 하고 올해 방일 관광객 사천만 명이라는 말도 안 되는 목표를 세웠었습니다. 작년 관광객이 삼천백만 명이었는데 이는 일본 방문 이 위인 한국에 말도 안 되는 짓을 해서 팔월 이후 한국인 관광객을 반토막 이하로 스스로 만들어 아베는 팔 년 만에 최저인 이 퍼센트 증가에 그쳤었습니다. 그러니 대신에 시진핑에게 엄청난 아부를 해서 중국 관광객이 들어 전년 대비 마이너스가 안 되는 숫자를 간신히 유지하긴 했습니다만 작년 삼천백만 명에서 올해 올림픽이 있다고 해도 단번에 삼십 퍼센트나 올라야 하는 사천만 명의 목표는 어불성설이었습니다. 일본에게 있어 관광객이 중요한 이유는 내수시장 의존도는 높지만 저출산 고령화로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 일본에게 해외 관광객 유치는 내수경제를 유지하기 위한 특단의 대책이어서 아베 정권의 최우선 목표로 중요시했습니다. 내수도 중요하지만 수출 비중이 큰 우리나라는 좀 다른 상황이지요. 그런데 관광을 진흥시키겠다는 사람이 주변 국가들에 그렇게 민폐를 끼치는지 어이가 없을 뿐입니다. 그럼 이 상황이 안정되어 내년에는 다시 일본 관광이 정상적으로 궤도로 돌아갈까요? 현재 숫자를 감추려고만 하는 일본에게 세계에서는 비판이 쇄도하고 있는 데다가 올림픽이라는 인류의 축제를 가지고 자기들의 이익만 위해 정상 개최한다며 은폐하고 고집을 부리는 모습에 이미 일본의 국가 이미지는 심각한 손상을 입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더구나 앞으로 일본에서 올림픽과 일본인 특유의 집단주의적 습성, 열악한 의료 상황 등 때문에 감춰뒀던 것들이 폭발해 혼란이 더해진다면 정말 우려되는 결과가 나올지 모른다는 외신들의 보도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올 초만 해도 아베는 올림픽이 잘 되어 경기를 살리고 가을쯤 국회를 해산시키고 총선거를 해서 최장집권을 이어가며 전쟁 가는 국가로 개헌한다는 단꿈을 꾸었겠습니다만 모두 날아가고 정반대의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예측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베와 일본 우파들도 입지가 축소되어 최소한 자민당 내에서 극우들 대신에 이시바 시게루 같은 사람이 차기 총리가 될 가능성도 높아진다는 분석입니다. 자민당 내에서도 아베와 대립각을 세우는 이시바 시게루 전 자민당 간사장이 더 부각된다는 것인데요. 지난해 말부터 각종 언론사 여론조사에서 차기 총리 후보 일 순위로 꼽히는 이시바 전 간사장은 최근 지금은 사태 해결이 최우선이다. 잘잘못을 따지는 것은 사태 해결 후라고 밝혔는데 아베와 사사건건 맞섰지만 휴전을 선언하며 정부에 협력하는 모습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일본 전국구 언론의 한 간부는 일본인들에게 이시바 씨의 실리적 모습이 인상 깊고 이번 사태로 주가가 더 높아진 유일한 정치인이라고 평하기도 했습니다. 호사카 유지 교수도 이시바 시게루가 차기 총리가 되면 한국과 일본의 관계가 급격히 좋아질 수 있다고 평가한 바 있는데요. 점차 우경화되는 일본 정부의 성향상 한일 관계는 앞으로도 험로가 예상된다는 면에서 포스트 아베로 평가받는 이시바 시게루 전 자민당 간사장 같은 사람이 수상이 되면 조금은 달라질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시바 전 간사장은 자민당 내 소수파에 속하지만 아베 총리가 추진하는 개헌이나 자위대 관련 주요 정책마다 반대 의사를 나타내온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우리가 그 실상을 정확히는 알 수 없겠지만 작은 나비 효과로 시작해 역사의 흐름이 달라진 일은 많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사십구 년 중공 정부는 대만 국민당 정부를 침공하기 위해 삼만 칠천 명의 병사들에게 수영훈련을 시켰는데 운하에서 헤엄치던 병사의 상당수가 기생충에 감염되어 버려 타이완 침공이 일단 중지되어 버리고 바로 이후 발발한 한국전쟁에 중공군이 투입되면서 타이완 침공 계획은 없어져 버렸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만약 기생충이 없었다면 중국, 대만 문제가 먼저 터지고 미국도 참전하게 되면서 한국전쟁도 없었을 텐데 말이죠. 이번 사태의 나비 효과로 일본 정치권의 향방도 바뀌어 혹시 좀 더 나은 세계가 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한국의 수출 규제를 자행한 일본의 경제산업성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은 한국 산업의 중추신경과 다름없는 반도체 산업을 괴멸시키고자 수출 규제를 자행했습니다. 이것은 강제징용 판결에 대한 보복으로 나온 것 치고도 너무 강력한 사안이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경제전쟁이다 혹은 한국과 단교 수준까지 가려고 한다는 등의 의견이 나오며 양국 관계가 파탄이 난 것입니다. 아베 내각의 의도에 따라 이천 년대 들어 한일 관계 사상 가장 강력한 정책을 주도한 것이 이 경산성입니다. 그런데 바로 한국의 삼성과 협력해야 한다는 의견을 내부적으로 내고 있어 귀를 의심케 하고 있는 것이죠. 요미우리 신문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반도체 완성품을 만드는 외국 업체를 자국에 유치하기로 방침을 정하고 공장 건설 등에 필요한 자금을 지원하는 방안을 조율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자국의 첨단 반도체 생산 체제를 서둘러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해외 기업의 협력이 필요하다고 판단해 이런 정책을 추진한다고 전해집니다.
일본 내에 제조 거점을 확보해 반도체의 공급이 중단되지 않도록 하고 기술 생산 노하우를 확보해 반도체 산업을 재건한다는 구상입니다. 도쿄 일렉트론 등 일본 반도체 장비업체나 연구기관 등과 공동 개발을 하는 것을 전제로 외국 업체에 수년간 수천억 엔, 수조 원 규모의 자금을 지원하는 방안을 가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일본 경제산업성은 삼성전자 및 인텔과 더불어 반도체 시장의 빅쓰리인 대만 티에스엠씨를 중심으로 유치활동을 벌인다고 요미우리는 전했습니다. 경제산업성은 삼성전자나 미국 기업과 협력하는 방안도 염두에 두고 있다고 신문은 덧붙였습니다. 한국의 수출 규제를 자행하면서 그 목표는 삼성이라 했던 일본의 경산성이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는 것이죠. 업계에서는 결국 일본의 수출 규제는 자연스럽게 무용지물이 되어가고 있다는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일본 당국도 이미 사실상 수출 규제가 더 이상은 반도체 분야에서는 의미 없게 됐다고 인정하는 것이죠. 일본의 일부 업체는 이미 한국에 법인을 차려놓고 한국 회사로 다시 태어나 한국의 물품을 공급하려 합니다. 일본 회사이지만 삼성과 하이닉스의 주요 소재를 공급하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니까 정체성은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이 업체들이 생산하는 것은 모두 한국의 지디피로 들어갑니다. 또한 수출 규제를 일본이 한다고 하지만 여전히 일본에서 많은 소재 부품들이 한국으로 수출되고 있습니다. 경산성에서 제대로 관리를 하는지도 의문입니다. 또한 일본은 반도체 제조장치나 재료 분야에서는 전문성을 키웠고 경쟁력 있는 업체가 다수 있으나 완성품 시장에서는 열세를 면하지 못하고 있는 것도 삼성과 협력을 논하고 있는 주요 이유라고 전해집니다. 그럼 일본에서 삼성이 완제품이나 패키지 제품에 대해 강력한 것을 모르고 수출 규제를 했냐는 질문이 생기는데요. 일본 당국은 당연히 알고 있으면서도 그냥 수출 규제를 밀어붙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일본 반도체 분야 전문가들이 절대 수출 규제는 안 된다고 경고를 했지만 자민당의 보수파 의원을 비롯해서 아베 총리 중심의 일본 내각은 우선 한국의 반도체를 무너뜨릴 정도의 위협을 가해 경고를 하자고 나온 겁니다. 한국에 혼쭐을 내줘야 다시는 일본에 달려들지 않는다. 그러므로 아킬레스건을 건드리자는 취지였던 것입니다. 여기에 티에스엠씨가 미국 텍사스 등으로 이전의 움직임을 보이고 반도체 회사들이 글로벌 흐름에 따라 합종 연횡이 이어지자 일본도 가만히 보고 있을 수는 없다는 의견이 나오면서 그렇다면 일본 돈이라도 퍼부어서 유치해보자는 것입니다. 코로나 이후 비대면 산업의 규모가 점점 커지고 파이브지 관련 각종 모바일 산업의 발달로 반도체 시장의 파이는 커가는데 일본은 그 가운데 설 자리가 점점 없어지며 반도체 주요 물자와 같은 소재 산업도 갈수록 추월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본의 반도체 공장 유치는 일본이 자금을 대더라도 현실적인 문제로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화웨이 대항마로서 미국의 공장을 옮기는 움직임이고 화웨이와는 관계를 끊을 것입니다. 어느 정도 미국의 압박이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미국 정부가 티에스엠씨를 컨트롤하는 상황이 들어가므로 일본에서 티에스엠씨 공장을 유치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티에스엠씨는 작년 십일월 도쿄대와 공동연구소를 세우는 등 일본과 반도체 개발 분야에서 협력하고 있습니다만 공장을 세우는 것은 또 다른 문제라는 것입니다. 바로 일본의 지진 문제 때문으로 과거 미국의 마이크론이 일본 공장이 지진으로 타격을 입은 전례가 있어서 글로벌 업체들은 예민하고 전력 공급이 중요한 반도체 라인을 일본에 세우길 꺼려하는 것입니다. 반도체 업계 특성상 단시간 정전이 되더라도 피해 금액이 엄청나기 때문에 간과할 문제는 아닌 것입니다. 또한 삼성과 같은 기업은 현금 보유량도 많기에 돈을 퍼붓는다고 일본과의 협업을 허락할지도 의문입니다. 이와 같이 일본은 불과 일 년 전에 삼성을 중심으로 한 한국 반도체를 무너뜨리겠다고 한 이야기를 잊었는지 완전히 다른 방향의 이야기를 하고 나온 상황입니다. 그나마 한국이 지리적으로나 여러가지 일본과 가장 협력하기 쉬운 나라였을지는 모르나 이젠 반도체 분야야말로 일본과 가장 일하기가 꺼려지는 분야가 됐습니다.